그 법률가는 혼창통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왜 나는 법률가가 되었나 이겁니다. 보통 사람들은 로스쿨 들어갈 때 이 질문을 합니다. 답을 하죠. 그 다음에 변호사가 되었을 때 이 질문을 하고 답을 합니다. 근데 십 년이 지나서 이 질문을 하는 법률가는 적습니다. 예, 그러나 훌륭한 법률가가 되는 방법은 매일같이 왜 나는 법률가가 되었나를 생각하는 겁니다. 굉장히 중요하다. 그러면 저는 왜 법률가가 되었나 이렇게 묻습니다. 제 대답은 우선 그 팔십삼 학년도에 대학을 들어갔고 그때는 시위가 엄청 많았습니다. 예, 대부분 불법이었습니다. 제가 그때 동아리에 들어갔는데 그 선배가 어, 다음날 시위가 있으니까 참여하라고 했었습니다. 제가 고민 끝에 참석을 안 하고 그 동아리를 탈퇴했습니다. 그리고 그 선배한테 내가 내 나름의 방식으로 이 사회의 개선에 기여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었죠. 그리고 저는 이제 시험이 됐고 그 다음에 그 연수원에 가서 어 뭐 노동법률 상담소도 조금 견학을 했고 그 다음에 연수원 들어가기 전에 공장, 공장 취직을 한 달 반 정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독서 모임을 만나서 독서도 했고, 그래서 이 사회의 개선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고민을 해보니까 아, 인권 변호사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, 내렸어요. 그리고 군대를 갔는데 삼십육 개월을 하잖아요. 하고 이제 진로를 선택하려고 보니 아, 제가 인권 변호사를 잘 못하겠더라고요. 이 박미애 변호사 저런 분이 하는 거지 <laughs> 저같이 이렇게 약한 사람은 잘 감당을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못하겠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뭔가 생각해보니 제가 지역법관이 하는 게 좋겠다. 지역법관 아시다시피 지방의 한 군데에서 판사생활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아무래도 뭐 좀 뭐 인사에 연연해 하는 게 좀 적을 거 아니냐 이런 생각으로 했던 거고, 그래서 지역법관이 되었고 그게 인연이 되어서 헌법재판관이 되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. 두 번째 창, 창은 이 창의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. 스티브 잡스는 더 이상 덧붙일 게 없을 때가 아니라 더 이상 뺄 게 없을 때 비로소 완성된다 이런 말을 했어요. 이게 아마 레오나르도 다빈치 이 말을 조금 이렇게 변형한 거라고 하는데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지금 한번 보십시오. 어떤 주제를 넣어보세요. 자료가 백 가지도 더 나옵니다. 그거 다 쓸데없습니다. 내가 쳐서 검색되는 거 다른 사람도 다 검색하잖아요. 그게 뭔 도움이 되겠어요? 다 필요 없는 거 다 빼면 남는 게 딱 하나가 남습니다. 그게 본질입니다.
그렇기 때문에 아이폰, 아이팟, 아이패드를 만든 거 아닙니까? 이게 중요하다. 지금 뭘 자꾸 넣으려고 하는데 빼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두 번째는 신영복 교수가 변화와 창조는 중심부가 아닌 변방에서 이루어진다, 이렇게 말을 했어요. 왜냐하면 중심부는 기존의 가치를 지키는 보루일 뿐 창조 공간이 못 된다. 인류 문명의 중심도 항상 변방으로 이동했다. 그, 그 책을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로마도 변방이었고 영국도 생각해 보세요. 유럽 대륙에서 영국은 변방입니다. 변방이 되었죠. 그 다음에 유럽의 관점에서 볼 때 미국만큼 변방도 없어요. 미국이 변방이 됐잖아요. 그러니까 변방에서 창조가 일어난다는 겁니다. 다만 전제가 있다. 중심부에 대한 콤플렉스가 없어야 된다. 이건 내가 무릎을 쳤어요. 중심부에 대한 콤플렉스 있는 사람은 창조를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그 사람 머릿속에는 중심부에 대한 그 모방, 내가 중심부의 그 삶에 끼어들어야 된다, 따라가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 많아요. 그 사람이 창조를 할 수는 없어요. 콤플렉스가 없어야 된다. 그 다음에 독서 만권 행 만리로, 그러니까 책도 많이 읽고 여행도 많이 다녀야 된다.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 이제 아이가, 아들이 자식이 뭐 귀하니까 힘든 일 잘 안 시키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생각을 해봤어요. 제가 진짜 아무것도 없거든요. 보세요. 제가 유학도 간 적이 없어요. 법원 행정처도 간 적이 없어요. 재판연구원도 간 적이 없어요. 이 세 가지가 법원에, 박미애 변호사 남편은 유학 갔다 왔어요. 네. 이 세 가지가 이른바 스펙이에요. 법원 판사로서. 저 스펙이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제가 재판관이 됐잖아요. 그래서 왜 나의 그 비결이 뭘까? 어느 날 생각해 보니까 그게 뭐냐. 어릴 때 너무 힘들게 살아서 그래요. 그러니까 중학교 때도 교복이 없었고 고등학교도 교복이 없었어요.